안녕하십니까. 여의도 이십사 시입니다. 여러분들, 어제 제가 그런 영상을 올렸습니다. 가만히 있는 게 애국인 윤석열의 마지막 의무라는 제목의 영상을 올린 바가 있습니다. 그 영상을 여러분들이 또 많이 봐주시진 않았습니다만 지금 잠깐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 영상을 어, 영상 조회수가 이천백 회 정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봐주시진 않았지만은 제 요지는 그랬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지금 현재 이 사저에서 아크로비스타에서 여러 사람들을 부를 텐데, 그리고 또 여-, 이런저런 정치 개입성 발언들을 할 텐데, 그리고 또 이 국민의힘 대선 경선판에 개입을 할 텐데, 그게 너무나도 뻔히 보이는데, 어쨌든 이 윤석열 전 대통령이 마지막으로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세기를 찾겠다라고 하지 말고 가만히 있는 게 그게 윤석열 전, 전 대통령이 마지막으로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애국이다. 그게 윤석열 전 대통령의 마지막 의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랬더니 또 일부 몇 분, 평소에는 제 유튜브 채널 영상을 보지도 않는 분들이 와가지고, 어, 악플을 달았습니다. 비난성 댓글을 달았는데 뭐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 오늘 조선일보, 조선일보에 저, 제가 했던 얘기와 이게 일맥상통하는 그런 칼럼이 있어서 이 칼럼을 여러분들 다 보셨겠지만 또, 어, 여러분들하고 같이 읽어보려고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강천석 칼럼입니다. 강천석 칼럼. 강천석 조선일보 고문이 칼럼을 썼는데, 국민의힘 한 번의 기적으로는 부족하다 라는 제목입니다. 대구 경북 후보 경선 당 변화 어, 봉화 불 올릴 수 있을까? 전임 대통령 어떤 관심도 응원도 보내지 않아야 희망불씨 안 꺼트려. 그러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이 국민의힘의 대선 경선에 어떤 관심도 보내면 안 된다. 응원도 하지 말아라. 가만히 있어라. 어, 희망의 불씨 꺼트리지 말아라. 윤석열. 지금 이 얘기를 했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또 이 대구 경북, 대구 경북이 어딥니까? 바로 이 국민의힘 지지층, 또 대한민국의 보수 진영의 바로 핵심적인 본산, 본진, 본거지, 근거지가 어딥니까? 바로 이 대구 경북이지 않습니까? 이 대구 경북에서 당 변화를, 어, 촉진시킬 수 있는, 당 변화를 이끌 수 있는 그런 아주 개혁적인 아주 대변혁을 일으켜야 된다. 어디에서? 바로 이 국민의힘의 대선 경선에서 대구 경북에서 그런 출발을 해야 된다. 왜냐? 대구 경북이 바로 이, 대, 이 대한민국의 보수 진영의 본산이기 때문에 대, 대구 경북이 바뀌면은 이 대한민국의 보수가 바뀌기 때문에, 이 대한민국의 대선판이 바뀌기 때문에 대구 경북이 그런 기적을 만들어야 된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하고 한번 읽어보려고 하는데, 글쎄, 그 이 칼럼에서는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 이제 그 노무현 때 있지 않습니까? 노무현 때 새천년 민주당 대선 경선 이런 것들을 언급을 하면서 그 노무현의 그 대선 후보로 선출되는 그 과정 자체가 기적이었다. 기적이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우리도, 그러니까 국민의힘도 그와 같은 기적이 필요하다. 뭐냐? 당 지지세가 얕고, 그 다음에 노무현, 그때 당시에 김대중당, 새천년 민주당에서 기반도 없고 계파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그 노무현을 광주에서 밀어줬지 않습니까? 그래서 노풍이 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엔 새천년 민주당의 대선 후보로 선출된 거 아니겠습니까? 김대중의 최측근이었던 한화갑도 아니었고, 그 다음에 그때 당시에 대세론의 주인공이었던 이인제도 아니었고, 이 노무현을 광주가 밀어줬기 때문에, 광주가 선택했기 때문에, 그런 기적을 만들었기 때문에 노풍이 불고 결국에는 더불, 아니, 새천년 민주당의 대선 후보로 선출됐던 거 아니었습니까? 물론 그 이후에 그 새천년 민주당의 동교동계라고 해야 될까? 어, 그 다음에 후단협 이런 걸 만들어가지고 이 정몽준과 단일화해야 된다. 아, 노무현 안 된다. 너 가능성 없다. 정몽준 돼야 된다. 사실상 그런 의도를 갖고 정몽준과의 단일화를 했지만 결국엔 노무현으로 단일 후보가 됐고, 나중에 어, 정몽준이 그거 갖다 철회했지만 어쨌든 최종적으로 노무현이 대통령에 당선됐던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노무현의 대통령 당선에는 뭐 여러 가지 기적이 있었습니다. 김대엽이도 있었고, 그 다음에 세종시 어, 장사 한번 잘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노무현이. 그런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뭐 군복무 그 감축하는 거, 기간 감축하는 거 그런 것도 있었고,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아주 뭐라 그래야 될까, 예, 정략적인 그런 정치공학적인 공약들이 많이 있었습니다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랬던 그 노무현의 기적, 어, 이 노무현을 선택했던 그 광주의 기적, 그런 것들이 국민의힘에서도 나와야 된다. 대구 경북에서도 나와야 된다. 그리고 그 반면에 윤석열 전 대통령은 조용히 하고 있어야 된다. 가만히 있어야 된다. 응원도 하지 말아라. 어? 관심도 갖지 말아라. 어, 희망의 불씨 꺼트리지 말아라. 윤석열 전 대통령이 정치 행보를 계속하면 할수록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 싫증을 내고 염증을 내고 분노를 했던 그런 사람들이 비판적으로 돌아서서 국민의힘 경선에 관심을 끊게 된다. 거기서 후보가 선출된다고 하더라도 국민적 관심을 받지 못한다. 어? 이 후보가 선출됐을 때 이 어떤 기, 기존에 이 당에서 이탈했던 지지세가 결집하기 마련이고, 이 후보가 활동하면 활동할수록 이 후보를 중심으로 아, 이번 대선은 해볼 만하다, 이런 분위기가 조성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뒤에 또는 그 옆에 윤석열 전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이 비상계엄으로 인해서 헌재에서 탄핵이 인용돼서 파면된, 정치적으로 파면 선고를 받은 그 윤석열 전 대통령의 사람이 계속 그 옆에서 국민의힘과 떨어지지 않고 있는다고 한다면 누가 국민의힘의 대선 후보한테 관심을 갖고 누가 국민의힘의 대선에 관심을 갖겠냐, 그 말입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얘기가 좀 길었습니다만 이 칼럼 내용을 잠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헌법 이래, 헌법 아래 치러진 여덟 차례 대통령 선거 중 결과를 받고 허둥댄 것은 노무현 후보가 이회창 후보를 꺾은 이천이 년 선거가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다. 삼 주 전 민주당 노 후보와 국민통합 이십일 측 정몽준 후보는 단일화에 성공했다. 단일화 효과로 노무현이 이회창을 앞지른 순간, 그것도 투표 하루 전 밤 열 시 정씨가, 여기서 말하는 정씨는 정몽준을 가리킵니다. 정씨가 돌연 지지 철회를 발표했다. 정치적 싱크홀이었다. 노 후보는 정대철 선대위원장과 함께 자정 무렵까지 정씨 집 앞을 지켰으나 끝내 문은 열리지 않았다. 이것도 일종의 연출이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노무현의 어떤 피해자 코스프레, 노무현의 어떤 핍박받는 그런 모습을 갖다 연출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이 선거에서 노 후보는 사십팔 점 구 퍼센트 득표에 사십육 점 육 퍼센트를 얻은 이회창 후보를 오십칠만여 표 차이로 눌렀다. 기자 경험으로는 빠르면 육 개월 전, 늦어도 이, 삼 개월 전에 대선 당락이 정해졌다. 그 후 변화는 표차가 벌어지느냐 좁혀지느냐에 그쳤다. 신문이 전하는 중도 무당층이 변수라는 등등의 말은 대부분의 선거에 김을 빼지 않으려는 언론의 인위적인 균형 시도였다. 총선 예측에선 헛짓기로 온갖 망신을 사는 여론조사도 정당과 후보가 오름세냐 내림세냐만 읽어도 되는 대선에선 어긋난 일이 없었다. 우리가 마주한 정치 현실은 비현실적 현실이다. 작년 십이월 삼일 이전 이재명 민주당 전 대표는 법정에서 대표가 아니라 피고인으로 불렸다. 여덟 개 사건 열두 개 혐의로 다섯 개의 재판에 불려다녔다. 전과 기록도 네 개나 됐다. 완행열차 기어가도 굼벵이 걸음이었지만 재판은 한 걸음씩 종점을 향해 나갔다. 그는 모래가 구멍을 빠져나가는 걸 애간장 끓이며 지켜보던 모래시계 주인공 신세였다. 작년 십이월 삼일 밤 호박이 넝쿨째 굴러들어왔다. 이러기 때문에 지금 제가 윤석열 전 대통령을 향해서 배신자로 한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만히 있었으면 되는 걸. 자기가 뭔 어, 실력이 있고 자기가 무슨 군을 장악한 것도 아니고 자기가 계엄을 성공시킨 것도 아니고 왜 그 시점에서 계엄을 했냐 그 말입니다. 대체 무슨 비상사태가 있었길래 계엄을 하고 경고를 하고 계몽을 했냐 그 말입니다. 에? 정말 어처구니가 없다 그 말입니다. 지금 이가, 이와 같은 상황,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이재명이가 대통령 되는 거 아니냐, 지금 이런 우려를 낳게 되는 그 상황을 지금 만든 사람이 바로 저 서초동 아크로비스타에 있는 윤석열 전 대통령이다 그 말입니다. 그, 그러면 누구를, 누가 여러분들을 배신한 겁니까? 누가 대한민국의 보수를 배신한 겁니까? 누가 대한민국을 배신한 겁니까? 누가 이천이십이 년 삼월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 뽑아진 그 유권자들을 배신한 겁니까? 그래놓고 지금 서초동 아크로비스타 가서는 삼 년 하나, 오 년 하나, 뭐 어쨌든 막 이렇게 얘기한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지금 윤석열 전 대통령이 한 얘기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정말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문재인 오 년 동안에 그 압제, 어, 핍박을 받으면서 정권을 교체해야 되겠다. 대한민국을 정말 반듯하게 세워야 되겠다. 대한민국의 정말 정의의 원칙과 공정과 상식이 통용되는 나라로 다시 만들어야 되겠다. 대한민국의 법치를 바로 세워야 되겠다. 라고 해서 그 구호를 외쳤던 윤석열이라는 사람을 대통령으로 뽑았지 않습니까? 윤석열로 하여금 대한민국 헌법이 규정한 오 년 단임제 대통령을 맡겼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저께 집에 가서는 오 년 하냐 삼 년 하나, 윤석열 대통령이 삼 년 했습니까? 이 년 반밖에 못했습니다. 이 년 반밖에. 그러니까 뭐 삼 년 했다고? 그렇게 진작에 그만두지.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어처구니가 없다 그 말입니다. 하는 말을 들어보면은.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재명의 선대위원장이 윤석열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비상계엄 선포였다. 대통령 선거가 끝나자마자 국회로 도피했던 그는 이걸 경계로 여의도 대통령에서 당선이 가장 유력한 차기 대통령으로 인생이 바뀌었다. 주한 미국 대사, 일본 대사가 이 대표와 면담하며 한미일 공조를 역설하는 그의 말을 경청한다. 한미일 합동군사훈련을 가리켜 일본 자위대가 다시 한국에 진주할 날이 올 수 있다. 던 그 사람이 맞나 하는 생각이 든다. 엊그제 발표한 집권 플랜도 실용정부를 표방했던 이명박 대통령은 저리 가라 할 내용이다. 쭉 읽어보겠습니다.
어, 그러나 한국 정치의 신상필벌과 인과응보는 두 공범 중, 여기서 말하는 두 공범은 바로 이 실화범 윤석열 전 대통령 가리키고 방화범 이재명을 가리킵니다. 실화범은 파면하고 방화범은 다음 대통령으로 점지하는 걸로 나타났다. 하늘도 때론 이상한 소리를 낸다는 말은 이런 경우를 가리킬 것이다. 대통령 선거는 유월 삼일이다. 오십이 일 남았다. 국민의힘 출마 예상자 여덟 명의 지지도를 모두 합해도 이재명의 지지도에 미치지 못한다. 기적을 바라야 한다. 그것도 여러 번의 기적이 필요하다. 이게 여기에 본론입니다. 칼럼의 본론입니다. 노무현은 김영삼 정당에서 튕겨나간 돌이었고, 노무현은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십삼 대 국회에서 어 저기 뭐냐, 뭡니까? 김영삼의 통일민주당 소속으로 국회에 들어왔습니다. 구-, 정치권에 들어왔는데 천구백구십 년 삼 당 합당에 반대를 하면서 튕겨나갔습니다. 그 뒤로부터 이제 이기택과 함께했고, 그 뒤에는 이제 이기택과 김대중이 합치면서 김대중 당에 몸을 담게 됐는데, 김대중 정, 정당에서는 굴러 들어온 돌이었다. 당연합니다. 여러분들. 노무현은 김대중의 측근도 아니었고 동교동계도 아니었고 가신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해서 무슨 호남 출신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해서 운동권도 아니었고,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굴러 들어온 돌도 아니었다. 사실 노무현은. 에? 그냥 뿌리 없이 이렇게 떠다니는 그런 뭡니까? 그걸 뭐라 그럽니까? 노래 제목에도 나오는데 그런, 그런 존재였다. 근데 그 굴러 들어온 돌이 열여섯 차례 지방순회 국민 경선을 통해 김대중 당의 후보가 됐다. 이건 정말 어마어마한 사건입니다. 제가 노무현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게 아니라 그 사건 자체가 어마어마한 사건이다 그 말입니다. 부산 갈매기는 김대중 당 본거지 광주에서 김대중의 바뀐 돌 하나가 불 꽂고 선거판을 뒤흔들었다. 국민의힘의 대구 경북은 김대중 당의 광주다. 대구 경북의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오로지 미래의 확장성 하나만 보고 굴러들어온 돌을 뽑을 수 있을까? 여러분들 이거는 이제 의문형으로 끝났지만 대구 경북이 그랬으면 좋겠다는 지금 바람을 어, 담은 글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대구 경북은 과연 그와 같은 개혁 이런 것들을 갖다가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어, 뭐랄까 능력이 있을까? 실력이 있을까? 그런 생각이 있을까? 정말 대구 경북이 간절하다고 한다면, 정말 이 대한민국의 보수가 이 기적을 만들어서 지금 이재명이가 이 대한민국의 정말 어떻게 보면 종신 총통이 되고자 하는 그런 야욕을 갖다가 어? 무너뜨리려고 한다면, 정말 이런 획기적인 선택, 미래를 보고 그동안에 있었던 일들은 다 잊고 미래 확장성만 보고 중도 확장성만 보고 선거 승리 가능성만 보고 본선 경쟁력만 보고 이재명하고 맞상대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만 보고 사람을 뽑을 수가 있을까? 아니야. 우리는 저기 윤석열이야. 윤석열을 배신한 사람, 윤석열에 반대한 사람, 윤석열의 탄핵에, 탄핵에 찬성한 사람, 윤석열 탄핵을 갖다가 어, 비판한 사람들은 안 돼!
이렇게 지금 얘기하는 그런 사람들이 지금 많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일부 사람들, 지금 현재 국민의힘의 대선 경선에 나온 사람들을 향해서 배신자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지금 현재 이재명의 집권을 그냥 거의 도와주고 있는 격이다. 이재명의 도우미 격이다. 그런 사람들이 자기가 나는 대한민국의 보수요, 나는 대한민국의 애국자요, 이렇게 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지금 그 얘기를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노무현 오름세도 잠깐, 월드컵 붐을 탄 정몽준 돌풍에 휘청됐다. 여러분들, 저 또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요즘에 친윤 세력들이 뭘 하고 있습니까? 바로 한덕수 대망론을 퍼뜨리고 있지 않습니까? 한덕수 대선 출마를 촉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또 그겁니다. 물론 정몽준과 한덕수의 이런 지지율은 비교조차 할 수 없지만, 어쨌든 여기서는 자기들과 이렇게 연이 닿는 자기들의 어떤 정치적 기득권을 유지할 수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 어? 밖에서 찾아와서 이 사람이 기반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그 기반이 되고 우리가 정치적 기득권을 계속 누리겠다라는 그런 지금 어? 자기의 어떤 계산을 갖다가 그냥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때 당시에도 정몽준 여기에 달라붙었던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김민석 같은 사람 있지 않습니까? 김민세라고 불렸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입니다. 여러 여론조사에서 정몽준이 노무현을 앞질렀다. 이 구도는 이회창에게 필패였다. 노무현은 정몽준 요구대로 여론, 여론조사를 통한 단일화를 받아들였다. 노무현은 예상을 뒤엎고 여론조사에서 사십육 점 팔 대 사십이 점 이로 승리했다. 국민의힘은 정말 기대하기 힘든 기적을 하나 더 바라야 한다. 전임 대통령이 국민의힘에 어떤 관심도 표시하지 않고 어떤 응원의 말도 보태주지 않는 것이다. 그게 가능하겠느냐고? 그러니까 기적이라는 것이다. 그래서 제가 어저께 한 얘기가 바로 그겁니다. 제발 가만히 있는 게 그게 애국이고 그게 마지막으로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이 국민의힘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국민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윤석열 대통령의 마지막 임무고 의무이다. 그런데 그런데 지난 세월 동안 이 윤석열 대통령을 겪어봤지 않습니까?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의 어떤 사고체계, 판단 능력, 그의 성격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대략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비상계엄을 저지른 사람 아닙니까? 그런 걸 봤을 때 정말로 이걸, 이런 걸 바라는 건 기적이 일어나길 바라는 것이다. 차라리 어, 지금 이 순간 로또 일 등에 당첨되길 바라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 그게 확률적으로 더 클 수도 있다. 이런 암담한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그럼에도 아, 이런 기적이 일어나길 바라는 분들이 아마 많이 계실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런 기적이 일어났으면 좋겠다라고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서 이 칼럼을 읽어봤습니다. 정말 그 어떤 응원도 하지 말고 어떤 관심도 표시하지 않고 어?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있는 게 기적이다. 그리고 대구 경북이 정말 변화를 선택하고 대구 경북이 정말 이길 수 있는 어, 선택을 했으면 좋겠다. 그것도 기적인데 이미 그와 같은 기적은 노무현 때 한번 있었기 때문에 대구 경북이라고 그걸 못하겠느냐. 광주도 있었는데 대구 경북은 왜 못하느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예, 여러분들. 어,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의견 많이 남겨주시고 채널 구독과 영상 시청을 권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